시천주주와 태을주는 어떤 주문인가? 이만 년 이전부터 있었던 마고성 문화에서는 이 우주의 조화를 율려라 했습니다. 율려는 우주의 심장에서 들려오는 소리입니다. 우주 생명의 원음입니다. 그것이 인도 문화로 전해져 인도인들이 가장 숭배하는 옴이라는 소리가 되었습니다. 우주의 심장에서 나오는 옴 소리는 마고성에서 전해진 것입니다. 선천의 조화 선술이 마고성에서 환국으로 내려갔고 거기서 훔이라는 소리가 나왔습니다. 이 훔은 상제님이 인류에게 태을주를 내려주심으로써 완성되었습니다. 상제님께서는 태을주는 약주문이다. 천지의 수기를 받는 주문이다. 개벽할 때는 이 주문을 읽어야 산다고 하셨습니다. 훔치 훔치 태을천 상원군 훔니치야 도래 훔니함니 사파하. 이 태을주에서 훔이 완성된 것입니다. 아기들이 엄마 엄마 하는데 엄마는 원래 옴마입니다. 엄마는 우주 생명의 근원 소리 옴에서 왔습니다. 이 옴이 진화해 훔 속에 들어가서 완성되고 이 훔이 태을주로 완성된 것입니다. 태을주는 천지의 수기를 저장하는 주문입니다. 태을주를 많이 읽으면 만사무기, 모든 장벽이 무너지고 만병통치, 모든 병을 낫게 할 수 있습니다. 장차 가을 개벽으로 인종씨를 추릴 때 태을주의 치유력을 완전히 열어서 완성하는 주문은 시천주 주문입니다. 시천주 주문은 상제님께서 천팔백육십 년에 최수운 대신사에게 내려주신 주문입니다. 천지의 어머니 수부님은 시천주주를 천명을 받는 무극대도의 본원주라고 정의하셨습니다. 우리가 이제 새 세상, 새 역사의 문을 여는데 천명, 하나님의 진리특명을 받는 특별한 사명을 받는 주문이 바로 시천주주라는 것입니다. 시천주주와 태을주 속에 대우주의 진리 비밀이 다 들어있습니다. 이만 년 이상 전해온 대신선님들이 도통조화와 신권 속에서 얻은 깨달음을 상제님께서 아주 간결하게 주문으로 만들어주셨기 때문입니다.
태고시대 이래 이만여 년이 걸려서 옴에서 훔의 문화로 전개되고 동학에서 시천주 주문이 선언되고 상제님이 마침내 동방 이 땅에 강세하셨습니다. 그리고 우리들에게 두 가지 신의 여의주 주문을 내려주셨습니다. 그것이 시천주주와 태을주입니다. 상제님께서는 시천주주와 태을주만 잘 읽어도 큰 도통을 한다. 모든 병을 극복한다. 병이 범접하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.